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따라 하실까요? 니느웨의 참된 회개. 자, 이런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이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재의 수요일, 우리는 왜 머리에다 재를 바를까? 자, 오늘 이날을 맞이하면서요, 이제 예전을 중시하는, 전통을 중시하는 교파에서는요, 머리에 재를 십자가 모양으로 바르고 성호경을 긋는 그런 예식을 합니다. 자, 이때 들려오는 말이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9절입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라. 자, 이 말은요, 인간의 연약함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는 오늘을 정말 무사히 잘 사는 것 같지만 결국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동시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갈 때 우리는 새 생명을 얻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태도로 서 있어야 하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니느웨 사람들의 회개를 통해서 우리의 회개는 과연 진정한 회개인가 한번 깊이 돌아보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구약에서 재를 뒤집어 쓰는 거는요, 단순한 상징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죄를 깊이 깨달았을 때 혹은 큰 슬픔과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이 재를 뒤집어 쓰고 그리고 베 옷을 입었습니다. 욥은 모든 것을 잃고 이렇게 고백했는데요. 내가 스스로 한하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다니엘은 이스라엘의 죄를 대신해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니엘서 9장 3절에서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했다. 자, 에스더 시대 때 유대인들도 민족의 위기 앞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에스더서 4장 3절, 유다인들이 금식하고 울며 통곡하고 많은 사람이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니라. 자, 재를 뒤집어 쓴다는 것은 그러면 무엇을 의미합니까? 자신의 철저한 무가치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한 줌의 먼지 같은 존재입니다. 저의 노력과 공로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참된 회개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회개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정말 무너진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고 그냥 쉽게 넘어가고 있습니까?
자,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니느웨 사람들의 회개는 형식이 아니라 그냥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들의 삶 가운데 실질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회개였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이 요나서의 이제 기록자 그리고 또 요나서에 나타난 이 선지자 요나는요, 니느웨에 가길 싫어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이스라엘의 원수였고요. 그리고 아주 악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요나를 보내셨고 요나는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상황을 거쳐서 결국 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나서 3장 4절 말씀입니다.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자, 그런데요, 이 요나의 외침, 어디서부터 건너왔는지 알 수도 없는 사람이 험악한 모습에 험악한 목소리를 가지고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고 선포하는데, 여러분, 갑자기 거렁뱅이 같은 사람이 여러분들 앞에 나타나가지고 갑자기 세상이 멸망한다고 그러고 그게 하나님 뜻이라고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아마 그냥 광인 취급을 할 거예요. 그런데 이 니느웨 사람들, 이 니느웨 사람들은 그 당시에 제일 강성했던 이 니느웨가, 이 바벨론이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이 요나의 말 한마디에 다 뒤집어진 거예요. 니느웨 사람들은 이 말을 듣자마자 아주 즉시 반응합니다. 그래서 요나서 3장 5절 아까 우리 읽었던 말씀이죠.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었다. 일부 계층이 베옷을 입고 일부 가난한 사람들이 그 말에 반응한 것이 아니라 빈부귀천, 높고 낮은 사람들 상관없이 모두 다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렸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니느웨 왕도 왕좌에서 내려와서 베옷을 입고, 그러니까 상복을 입었다는 거죠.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아주 미천하고 비천해 보이는 옷을 입고 기교도 없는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여 재에 앉아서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이 재는 무엇입니까? 불로 무언가를 태우고 남은 가루예요. 숯가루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 베옷을 입고서 이 재를 바르고 뒤집어 쓰고 회개했다는 이유는 내가 이제 죽게 되었다. 나는 이제 어찌 해볼 바가 없다. 나는 망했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니느웨 왕도 온 백성에게 회개를 촉구합니다. 하나님이 혹시라도 그 뜻을 돌이키시지 않겠느냐? 요나서 3장 9절 말씀이죠. 자, 이것이 바로 중요한 오늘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그들의 회개는 단순한 감정적인 반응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실제로 죄에서 돌이켰고 그리고 그들의 삶을 새로이 변화시키고 갱신시켜 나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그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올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판단으로 그것을 재단하고 그리고 그것을 저울질하고 있습니까? 어떤 말씀은 내가 좀 득이 될 것 같으니까 좀 지켜도 되고, 어떤 말씀은 내가 좀 손해를 볼 것 같으니까 지키지 못하거나 아니면 일정 시기가 지나고 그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유예시켜버리는 그런 미온적인 태도를 우리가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회개는 어떨까요? 우리는 니느웨 사람들처럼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있습니까? 자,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를 구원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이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은 이제 구속사적인 관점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그 관점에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니느웨 사람들의 회개를 보시고서요, 내가 요나를 통해서 말은 했지만 이 죽어 마땅한 놈들아, 그거 가지고는 안 된다. 더 크게, 더 격렬하게 찢어, 더 뒤집어 쓰고 땅에다 이마를 대고 피를 흘려. 하나님께서 그렇게 반응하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니느웨 사람들의 참된 회개를 보시고 하나님의 그 니느웨를 향한 그 멸망의 계획을 철회시키셨습니다. 요나서 3장 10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겠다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자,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창세기 12장 3절이죠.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자, 여러분, 결국에 예수님께서는요, 오셔서 이방인이었던 우리까지 구원의 길로 초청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13절을 보니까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무엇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자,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이 구원의 기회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자, 회개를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말 철저하게 한 역사적인 인물들이 있어요. 제가 오늘 두 사람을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성경뿐만 아니라 역사 속에서도 진정한 회개로 삶이 변화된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누구냐? 첫 번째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성 어거스틴입니다. 어거스틴은 젊은 시절에 참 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자, 그런데 어거스틴은 꿈도 많고 그리고 또 이제 자신의 비전이 아주 창창한 사람이었어요. 예, 법률을 연구해서 이제 법조인이 되고 싶어 했고, 그리고 또 그는 아마도 잘생겼나 봐요. 어떤 여인이랑 또 여성들이랑 뭐 쉽게 사랑에 빠지기도 하고, 그리고 또 동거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탕화 같은 삶을 살았던 어거스틴이, 하나님도 전혀 모르고 살던 이 어거스틴에게는 정말 신실한 기도하는 어머님이 있었어요. 바로 모니카입니다. 모니카가 이 어거스틴의 삶을, 그리고 또 어거스틴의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들을 위해서 중보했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 어머니의 기도가 하나님의 시간이 되었고 하나님의 때가 찼을 때 어느 날 어거스틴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깊이 회개합니다. 그가 읽었던 말씀이 바로 로마서 13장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자, 이 말씀을 듣고요, 어거스틴은요 즉시 자신의 삶을 주님께로 돌이켰고 그리고 참된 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교회의 위대한 신학자, 교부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인물입니다. 제가 오늘 그의 인생을 통해서 아주 극명한 그 회개의 모습을 발견하는 인물 누구냐? 바로 존 뉴턴입니다. 이 사람은요, 한때 노예 무역을 하면서 아주 죄악된 삶을 살았습니다. 아프리카에 가서 흑인들을 마구잡이로 잡아들이고 그리고 채찍으로 두들겨 패가지고 신대륙으로 그리고 유럽으로 팔아넘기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폭풍 속에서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는 깊이 회개를 합니다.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한 번만 살려주시면 저는 이 노예 장사를 그만둘 것입니다. 어떻게 사람이 사람을 사고 파는 일을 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리고 그것들을 위해서 얼마나 이 사람이 잔인한 방법을 구사했는가. 자, 그런데 이 뉴턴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회개하고 새로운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쓴 찬송가가 바로 나 같은 죄인 살리신입니다. 우리 한번 불러볼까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이전 어떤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이 뉴턴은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죄악이 극에 달했을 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크신 광명을 보았습니다. 그때 자신의 그 죄인됨을 깨닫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 정말 죽어 마땅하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나를, 이 초라한 나를 대신해서 죽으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이제는 내가 그 주님으로 인하여 그 주님의 십자가 부활을 통하여 내가 광명을 얻었구나. 이 구원의 감격과 은혜가 살아 숨쉬게 되었던 거예요.
그랬더니요, 그가 그의 삶 가운데 모든 이 노예 매매하던 것들, 이 기득권들을 다 내어버리고 오히려 노예 운동을 반대하고 철폐하는데 앞장서고 찬송가를 짓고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전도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이후의 삶이 아주 극명하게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이냐? 바로 그들의 회개가 바로 삶의 변화로, 변혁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도 회개의 삶을 살고 그리고 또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을까요? 여러분, 회개에 대한 단어를 좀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회개는 죄랑 같이 움직입니다. 죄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돌이킬 수 있는 거죠. 이 죄라는 단어는요, 하마르티아라는 단어입니다. 이 하마르티아라는 단어는 이제 활을 쏘는 양궁을 우리가 떠올리면 좋을 텐데요. 과녁을 향하여 활 시위를 당깁니다. 당겼을 때요, 이 과녁이 명중하면은 그건 하마르티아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 과녁에서 벗어나면 그걸 하마르티아라고 부릅니다. 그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에서 벗어난 것, 하나님의 의도에서 벗어난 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율법으로 생각하고 하나의 규칙을 어기면 그것이 죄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법정적인 측면이 아니라요, 이 죄라는 것은 하나님에게 있어서 죄, 그리고 이 하마르티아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에서 벗어나 있는 우리의 삶, 그리고 삶의 방향, 그리고 삶의 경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단순하게 우리가 말씀을 기계적으로 지키고 살고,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떤 법조문을 우리가 준수하며 살아가듯이 신앙생활 하는 것이 우리가 의롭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가 죄 가운데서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의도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그리고 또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방향 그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이 향하는 그대로 살아가는 삶이 바로 죄와 반대되는 삶입니다. 자, 그러면 회개라는 단어는 무엇입니까?
회개라는 단어는 메타노이아라는 단어입니다. 메타노이아. 이 메타노이아는요, 내가 어떤 방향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서쪽을 바라보고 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방향이 잘못됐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깨닫기만 하면 됩니까? 그러고 나서 계속 서쪽으로 가면은 내가 가고자 하는 동쪽에 있는 목적지와는 전혀 멀어지잖아요. 내가 그것이 잘못됐다라고 느꼈을 때는 내가 서 있는 지점에서 즉시 돌이켜서 내가 원래 가고자 하는 곳으로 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방향 수정이고 목적지로 향하는 길입니다. 여러분, 이 회개라는 단어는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내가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의 의도에서 벗어난 것을 이 말씀을 통해, 그리고 성령님께서 나의 심령 가운데 내적으로 빛을 비춰주시고 조명하실 때에 그 조명하심을 깨닫는 즉시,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져서 정말 가슴이 미어지도록 아파오는 그 순간, 이 죄책감이 어마어마하게 나를 짓누를 때, 그때 내가 방향을 돌이켜 주님을 향하여, 말씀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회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는요, 단순하게 우리가 입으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고요. 자, 따라해 보겠습니다. 방향전환. 방향전환이에요. 어둠을 향해 달려가고 죄를 향해 달려가고 나의 욕망과 정욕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돌이켜서 아버지의 따스한 품을 향하여 돌아가는 것입니다. 탕자가 자신의 재산을 다 잃고 나서야 아버지의 사랑을 깨달았을 때 그 사랑의 깊이와 그 사랑의 그 뜨거움을 알기 때문에 아버지는 나를 용납해 주실 것이야 하고서 그 먼 타국 지방에서 쥐엄 열매까지 먹으면서 고향을 향하여 돌아가는 발걸음이, 그 발걸음이 바로 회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회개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회개를 기뻐하십니다. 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회개는 바로 즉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죄된 삶 가운데서 돌이키는 거예요. 그냥 내가 주님을 믿기로 작정했어. 내가 의로운 삶을 살기로 작정했어. 그 방향성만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의 삶의 작은 영역 하나하나까지도 우리는 회개하면서 그 방향 하나씩 하나씩 돌이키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주님께로 온전히 돌아가는 삶, 자, 그 삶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주님을 닮아가는 삶. 자, 따라하겠습니다. 성화, 거룩, 성결. 자, 물론 우리 성결교회에서 주장하는 것은 이 성결이라는 것은 성령 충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성령 충만을 하게 되면 나타나는 변화가 점진적으로 또한 우리의 삶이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돼 있어요. 참된 회개는 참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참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도저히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실망시킬 수 없고, 하나님을 실망시킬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행동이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손과 발과 우리의 심장까지도 내어드리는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니느웨 사람들의 회개, 그리고 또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의 회개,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열납하실 만한 회개, 즉각적인 삶의 변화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사순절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 이제 오늘이 첫날인데요. 이제 우리가 40일 동안 쭉 지나가는 동안에 우리가 주님의 성품을, 그리고 주님의 오심을, 그리고 주님께서 왜 나 때문에 십자가를 지실 수밖에 없었는지 우리가 좀 더 깊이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인터넷을 보고 그리고 또 우리가 많은 또 말씀을 또 읽고 묵상할 때 내가 좋아하는 말씀 읽잖아요. 근데 보면은 막 보혈에 대해서 묵상하고 십자가에 대해서 묵상하는 건 거의 없어요. 맨 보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는 지금 심히 미약하지만 나중에 창대하리라. 물론 아멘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축복의 말씀에도 익숙해져야 되고, 그리고 또 우리에게 주시는 비전의 말씀에도 익숙해져야 되지만, 우리가 늘 항상 근본으로 돌아가야 할 그 기준점은 무엇이냐? 바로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잊고 살고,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놓치고 살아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참된 값어치를 우리가 기억하고 그것을 우리 삶으로 되살려내기 위해서 365일 중에 최소한 40일만큼은, 그리고 또 그 이상, 그리고 이것을 통하여서 나머지의 시간들, 나머지의 남은 1년의 시간들이 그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가 추진체가 되어서 살아가는 것.
여러분, 회개의 진정한 능력을 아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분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기 때문에 내가 비로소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저는 이 강단에서 얘기하고 싶습니다. 지금이 바로 회개의 때요, 구원을 받을 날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니느웨 사람들은요, 요나의 짧은 외침을 듣고 즉시 회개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을 사랑을 알면서도 여전히 죄를 가볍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이 십자가를 바라볼 때, 아, 조금 더 멋있게 깎고 만들지, 이 십자가는 또 왜 이렇게 길게 생겨가지고, 나는 좀 짜리몽땅한 거 좋아하는데. 여러분, 이 십자가는요, 사람을 죽이는 형틀이에요. 아주 끔찍한 십자가. 이 끔찍한 십자가가 영광의 십자가가 된 이유는 바로 내 죄 때문이에요. 내 죄 때문에. 이 끔찍한 기호, 이 끔찍한 형틀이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이 형틀, 사형틀인데 여기에 주님이 대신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마음이 뜨거워져요. 그래서 그 십자가 정말로 혐오스럽고 그리고 또 배척될 만한 이 십자가가, 죽음의 십자가가 오히려 나를 살린 생명의 고마운 십자가, 사랑의 십자가, 그리고 눈물의 십자가, 은혜의 십자가가 되어서 내 십자가를 꼭 끌어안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요, 예수 보혈 생각하고 예수님 가시관 쓰시고 창으로 찔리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여러분 그렇게 못 한 번, 두 번 망치질 당할 때마다 내 탓이요, 내 탓이요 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내가 어디서부터 구원을 받았는가, 우리의 식어졌던 가슴이 다시 한번 뭉클하게 살아나면서 우리의 눈에는 이슬이 맺힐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게 바로 구원의 은혜를 아는 자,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 십자가를 향한 냉랭한 우리의 마음, 어쩐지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다 생각할 때 그냥 습관적으로 타성적으로 암, 그렇지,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끝날 것이 아니라 이 사순절 기간 진정으로 그 주님의 십자가 보혈이 내 마음, 내 심령을 향하여 흐르는 그러한 보혈이 강같이 흐르는 그러한 사순절의 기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2장 41절. 심판 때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여러분, 요나가 그렇게 무시하였고 그리고 요나가 그렇게 천시하였던, 적대시하였던 니느웨 사람들도 그렇게 회개했는데요. 우리는 더 많은 은혜를 받고도 여전히 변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이 타성에 젖은 시간, 그리고 오늘이 죄 가운데 빠져있는 시간, 그리고 오늘이 주님과 멀리 떨어져 있던 시간이 아니라 바로 메타노이아, 주님께로 돌아갈 때인 줄로 믿습니다. 제2의 수요일이 단순한 전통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앞으로, 하나님의 면전 앞으로 나아가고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진짜 회개의 시간, 진짜 회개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